안녕하세요. 세븐데이즈투다이 제마입니다. 오늘은 조커 모드 한글 패치하는 방법 영상을 간단하게 남기려고 합니다. 조커 모드를 일반적으로 깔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카페에 들어가면 커피님께서 아주 잘 설명을 해놨습니다. 조커 모드는 최신 버전 A 이십일 그리고 B 십오 버전부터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이렇게 마지막 버전이 라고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돼요. 조커 모드 다운로드 하는 것도 다 올려놨고요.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이, 파일을 다운 받으시고 나면 이렇게 압축 파일이 있을 텐데 압축 파일에서 압축을 풀고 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 파일을 어디다 넣는 거냐면요, 이 파일은 스팀에서 관리 탭에 가가지고 로컬 파일 보기 하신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그냥 여기다 덮어 쓰는 게 아니에요. 이 mods라는 폴더 안에다 이렇게 집어 넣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정상 작동됩니다. 자꾸 안 되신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그래서 적용을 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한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. 저희는 초벌 정도의 한글 패치만을 빠르게 적용해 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번역을 하고 이거를 카페에 업로드 해 놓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구글판 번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뭔가 이상한 부분도 있고 말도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. 최대한 빨리 번역을 해 놓을 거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세븐데이즈투다이 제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